재활용하다가 현자타임 왔습니다. 그동안 재활용했던 것들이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플라스틱 분리 배출 방법은 상표 제거 후에 깨끗하게 씻어서 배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비닐류는 작은 것은 의미가 없다고 하는데요. 딱지처럼 접어서 버리지 마세요. 깨진 유리와 전기기구와 같은 유리 뒷면에 코팅된 거울은 재활용이 안됩니다. 종량제로 버리세요. 그리고 포장박스, 광고 전단지 그리고 영수증 부피가 작은 치약과 칫솔 등의 플라스틱도 종량제봉투에 버려야 합니다.